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직현입니다. 오늘은 이게 이직을 대부분 이제 하실 때 주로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유형, 이직이 이루어지는 유형을 보면 이제 뭐 헤드헌터한테 제안을 받거나 아니면 내가 채용 공고 검색을 해서 이제 지원을 하고 이제 서류 통과가 돼서 이제 면접을 보고 연봉 협상을 한 다음에 이제 입사하는, 이게 이제 가장 일반적이고 전형적인 케이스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케이스 이외에 이제 다른 경우는 이제 어떤 게 있냐 하면, 주로 요즘 특히 많은 회사들이 좀 그 방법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내부 추천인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채용 기업에 현재 이제 다니고 있는 직원이, 우리 회사에서 이런 이런 사람을 뽑는데 내가 적합한 사람을 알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추천을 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력서나 이런 걸 받아서 회사에서 이제 서류 검토하고 면접 보고 검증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최종적으로 이제 합격을 해서 입사를 하게 되면 아마 그 지원자, 입사자한테 따로 포상이 가는 거는 아니고 대부분 이제 그 추천한 사람에게 일정 부분 이제 포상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인 추천 제도가 꽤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 이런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회사들도 굉장히 많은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지인, 내가 아는 누군가와 연관된 이직을 했을 때에 좀 주의해야 될 점, 조심할 점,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내가 예를 들면 이제 어떤 회사에 관심이 있어서 나 저쪽으로 이직을 하고 싶은데, 아, 저 회사가 진짜 어떨까? 괜찮을까? 이게 밖으로 나와 있는 기사나 아니면 외부로 이제 보여지는 그 이미지가 전부는 분명히 아닐 텐데, 좀 안에 실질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그런데 알고 보니 내가 아는 후배, 내가 아는 선배가 현재 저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네? 그러면은 되게 이제 물어보기가 좋은 거죠. 좀 남들은 알기 어려운, 그럼 이제 좀 내부 정보도 좀 알아들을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장점이 있습니다. 분명히 이 내부 지인을 통한 이직 같은 경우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그거와 못지않게 단점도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단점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게 있냐면, 가장 이제 좀 많이 하는 실수라고까지는 좀 표현하기는 애매하긴 한데요. 이제 가장 좀 아쉬운 한 사람의 좀 경력이 좀 꼬이게 되는 케이스가 이제 어떤 게 있냐면, 특히 이제 요런 경우는 시니어보다는 이제 특히 주니어, 뭐 한 3년 이하? 뭐 이제 그 정도 되는 경력에서 좀 자주 볼 수 있는데, 이제 입사를 해서 일을 열심히 신입사원 때부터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일을 잘 해요. 일머리도 좋고, 뭐 머리 이 어떤 특정 직무에 대한 감각도 좋고. 그런데 팀장 입장에서 이제 내가 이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다른 데로 가는데, 아, 저 친구랑 같이 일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거죠. 자기 입장에서는 일단. 그리고 이제 그 친구한테 그래서 오퍼를 아마 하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내가 이번에 일로 가는데 나랑 같이 가서 좀 회사도 키워보고, 뭐 당신의 커리어나 너의 커리어나 이런 거를 내가 분명히 잘 확장시켜 줄 수 있을 거다. 그러니까 나를 믿고 한번 나랑 같이 일을 해보지 않겠냐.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내 주로 선배 쪽이 많겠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를, 내가 현재 여기 다니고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괜찮다. 너의 커리어나 뭐로 봤을 때도 분명히 도움이 될 테니까 일로 와라. 아, 거긴 좀 회사 네임밸류가 좀 떨어지고 좀 그런 것 같은데 내가 다녀보니까 실제로 절대 그렇지 않다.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다. 가자. 나 못 믿냐? 나 믿고 가자. 이렇게 해서 땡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솔직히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호감도가 없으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호감도가 있고 내가 같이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저 사람을 봤을 때 저 사람 꽤 능력 있는 사람이야. 뭐 앞으로 잘 나갈 것 같아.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나한테 제안을 하게 되면 상당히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고려한다기보다 그 사람 한 명을 보고 이직을 하는 경우들이 은근히 꽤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나 믿고 가자라는 이직은 나중에 그 사람과의 관계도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쉽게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아는 사이에서 돈 빌려주면 안 된다. 뭐 결국에 돈을 빌려주게 되면 돈도 잃고 사람도 잃는다. 뭐 이 얘기는 누구나 다 아는 얘기고 뭐 틀린 얘기가 아니라는 거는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게 왜 문제가 되냐면 빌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내가 저놈의 저 사람의 돈을 빌려서 절대 갚지 않고 내가 떼먹겠다 라고 아예 작정하고 사기치는 사람은 제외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대부분 어떤 의미가 있냐면 다 갚을 수 있는 계획이 있을 겁니다. 언제 어떻게 되면 이때는 이렇게 해서 돈이 들어오고 뭐 내가 누구한테 이렇게 받게 되면 이렇게 그럼 이때 줄 수 있겠다. 이게 계획이 다 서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잘 아는 지인에게 돈을 빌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 계획이 예상대로 잘 진행이 됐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그렇지 않게 되는 경우들이 자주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대 사람의 신의의 문제가 아니라 상황이 바뀌어버려서 어쩔 수 없이 돈을 갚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랑 내 돈을 빌려준 사람과 돈을 빌린 사람 사이에 문제가 생기고 너 왜 내 돈 안 줘? 아, 주려고 했는데 너무한 거야. 이렇게 되게 말이 많고 서로 이제 다툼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에 사람도 짜게지는 거죠. 이것도 결국에 약간 비슷합니다. 제가 예전에 이직 컨설팅을 했던 분이 계세요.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의 이제 중상위권 대학에 이제 문과 경영학과를 나오셨는데 영어도 꽤 잘 하셨더라고요. 뭐 그 어학연수도 가고 교환학생도 가고 그래서 전체 경력이 그 당시에 한 3년 정도 됐었는데 첫 직장은 누구나 아는 그런 꽤 괜찮은 직장이었어요. 다 이름만 대면 알 만한 회사. 근데 거기에서 한 1년? 11개월? 아니, 뭐 그 정도 있다가 스타트업으로 간 겁니다. 그리고 그 스타트업에서 한 4개월 있다가 또 다른 스타트업으로 갔고 이렇게 3년 경력이 된 거죠. 그러면 이게 이해가 언뜻 안 되거든요. 대기업에서 스타트업으로 넘어갈 때는 솔직히 주니어급에서 그렇게 넘어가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리스크가 워낙 좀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그분께 여쭤봤죠. 아니, 왜 여기서 여기로 갔냐? 라고 여쭤봤더니 이 첫 직장에서 입사했을 때의 그 팀장님이 이 회사로 옮겨가면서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앞서서 얘기한 그런 조건에 딱 부합이 된 겁니다.
이분도 일을 잘했고 이 팀장님도 능력이 좋았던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분, 컨설팅을 신청한 분 같은 경우도 뭐 대기업이나 이런 데서 그냥 꾸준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저 능력 있는 사람하고 같이 가서 저 회사도 키우면서 좀 역량을 확 좀 키워보고 뭐 추가적으로 뭐 상장이나 뭐 이렇게 되면 뭐 꽤 많은 돈도 좀 벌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좀 고려했겠죠. 그래서 이제 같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넘어가게 된 겁니다. 그 회사로. 여기까지 되면 전혀 문제가 없죠. 근데 문제는 그 팀장님이랑 같이 넘어갔는데 그 팀장님이 그 회사랑 계약했던 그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연봉이나 뭐 권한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대표이사랑 조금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둘이 싸웠대요. 그러니까 대표이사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그러니까 이 팀장이 튕겨져 나간 거죠. 다른 데로. 그러니까 같이 왔던 이분은 되게 이제 당황스러운 상황이 된 거고, 뭐 주변에서도 좀 어떻게 보면 끈떨어진 연 같은 신세가 된 겁니다. 뭐 이분이 뭐 이렇게 인성적으로 전혀 문제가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황 자체가 조금 애매하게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분도 되게 이제 회사에 다니는 게 불편하고, 그러니까 이제 옮기는데 당연히 뭐 자기가 원했던 큰 회사로 가기는 좀 애매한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빨리 옮기고 싶었기 때문에 이런 거 저런 걸 안 따지고 그냥 급하게 이제 오란 데가 있어서 간 거죠. 그렇게 또 가다 보니까 좀 작은 데로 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도 아, 이렇게 해서는 좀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저랑 컨설팅을 진행하신 거고. 그래서 다행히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좀 다시 뭐 기본 스펙이나 하셨던 일들이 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잘 가셔서 지금은 이제 좀 이름 있는 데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 이런 것처럼 그 팀장님이 이 사람한테 해코지 하거나 뭐 망하게 하려고 데려가지는 절대 않았을 거란 말이죠. 진짜 그 생각이 맞았을 겁니다. 이 친구 데려가서 키워서 같이 잘 되길 바랬을 거예요. 근데 상황이 그렇게 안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인이 제안하는 나랑 같이, 나랑 이 회사에서 같이 가자, 같이 일하자, 이거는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도와의 나의 관계도 고려를 해야 되고, 내가 정말 객관적인 사실들을 놓고 비교하고 분석을 했을 때 충분히 갈 만한 회사다, 그러면 가셔도 전혀 문제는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작거나 뭐 조금이라도 이게 조금 회사가 좀 애매하다, 아니면 연봉이 애매하다, 과연 저 사람을 믿고 내가 과연 가야 되느냐, 이거는 완전하게 다른 문제입니다. 이직, 그 성패하고는 성패를 결정짓는 굉장히 이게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어요. 나 믿고 가자. 당연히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일 겁니다. 믿을만 하고. 그런데 상황이 그렇게 안 된다는 거죠. 잊지 마시고, 이직은 보수적이 필요도 있지만 때로는 뭐 소위 말해서 질른다고 그러죠. 도전할 필요도 있어요. 보수적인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다만 나한테 유리한 대로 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직의 주체는 나고, 그 내가 어디 다른 곳으로 이직을 했을 때 져야 되는 책임도 온전히 내가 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결정을 하고 내가 그 회사로 갔기 때문에 이거를 다른 누군가가 어느 누구도 책임을 져줄 수는 없어요. 뭐 내가 어떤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그 회사의 뭐 팀장이 이상하거나 회사가 망했다. 그걸 누구한테 하소연을 할 겁니까? 하소연할 사람이 없고, 하소연할 사람이 있다고 한들 결과가 달라지는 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인이 가자고 하는 거는 조금 한 템포 뒤로 물러서서 팩트 위주로 정말 내가 내 커리어를 고려를 했을 때 도움이 될 것인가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안 갈 거면 그거 있죠? 돈 빌려줘? 아, 미안해, 내가 현재 돈이 없어도 못 빌려줘. 뭐 저 사람이 그거에 빈정상해서 떠나갈 수는 있겠지만 뭐 그런 게 아니라면 미안한데 현재 내 상황이 이러니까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미안하다, 이러면 최소한 이 사람하고 관계를 안 끊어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야, 우리 회사 와서 나랑 같이 하자. 아, 미안한데 내가 현재 지금 뭐 현재 회사에서 하고 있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고려했을 때 나는 이쪽이 더 맞는 것 같아. 저 사람이 좀 서운해 할 수는 있지만 저 사람이 서운해하지 않기를 바란다고 내 커리어를 거기다가 담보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고려하고 팩트 위주로 체크한 다음에 이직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지인이 추천하는 이직이 단점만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장점도 많습니다. 다만 상황이 변화될 수 있다는 건 꼭 잊지 않고 머릿속에 넣어두신 다음에 이직을 진행하시길 바라겠어요. 항상 이렇게 이직을 하시다가 좀 남들과는 다른 상황에 맞닥뜨리거나 좀 특이한 상황에 맞닥뜨리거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감이 안 잡히고 좀 물어볼 사람이 없다, 이런 경우 저한테 메일을 주셔도 좋고 댓글이나 이런 거에 간단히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보고 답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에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